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나나의 나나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stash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첫 번째, 정렬 버튼입니다. 정렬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엉망으로 뒤죽박죽 되어 있는 stash를 정렬 버튼을 누르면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잠금 기능입니다. 잠금 기능은 내가 움직이지 않게 하고 싶은 아이템을 잠금을 해놓으면 정렬 버튼을 눌렀을 때 움직일 수 없습니다. 그래서 풀지 않으면 저도 이 아이템을 마구잡이로 옮길 수가 없기 때문에 옮기고 싶다면 풀어서 다시 옮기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핀 고정, 빗금 모드라고 하면 되는데 빗금 기능입니다. 빗금으로 쳐놓고 정렬을 하면 안 움직이지만 제가 언제든지 원하는 위치에다가 갖다 놓고 정렬을 해도 정렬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이래. <laughs> 검색 기능인데요. 서치 버튼을 누르고 제가 일일이 찾지 않아도 제가 필요한 아이템을 검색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이렇게 찾을 수 있는. 그리고 마지막 임시창고 기능입니다. 정렬하기. 이렇게 하면 창이 하나 나오죠. 그래서 창고에 너무 짐이 많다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잠깐 빼놓고 공간 확보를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다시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넣을 때 빠르게 넣을 수 있는 거는 컨트롤을 누르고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stash로 바로 들어가게 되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크기가 너무 작다 하시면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조금 늘려서 쓰시면 되겠죠. 이 창을 클릭한 다음 컨트롤을 이거는 마우스로만 드래그 할 수 있나 보네요. 이런 식으로 옮겨놓고 공간 확보를 하신 다음에 컨트롤 눌러서 빠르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stash 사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